2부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아까 전에는 우측에서 낚시를 했는데 지금은 몸을 완전히 90도로 틀어 가지고 좌측에서, 지금 제 우측에서 맞바람이 불기 때문에 낚시가 까다롭거든요. 제법만 잘 시키면 분명히 또 말수로 이어질 겁니다. 에헤이, 뽁이네 뽁. 감시가 들어오겠는데 또 보겠냐? 뭡니까 이거? 오케이, 왔네. 이 자리 그래 감시가 오거든. 야, 피아노 줄 삐조리가 받아야지. 아, 좋아요, 좋아. 우와. 아, 딱 팔에 힘 빠진다, 힘 빠져. 고기가 힘이 장난이 아니에요. 장난이 아니에요. 자, 또 한 마리 추가. 깡냉이 물고 온 감성돔. 자, 초겨울이죠, 초겨울. 초겨울이지만 밑밥 쌓이는 곳이 감성돔 포인트. 제가 우측에서 낚시를 하다가 지금 바람이 불어 가지고 몸을 완전히 틀었습니다. 90도로. 밑밥을 또 이렇게 주니까 바로 감성돔이 물어줍니다. 그대로 던져 가지고 옥수수 세 발 끼우고요. 밑밥 툭툭. 아, 게가 질렸는 건데 옥수수를 먹어버리네요. 10시, 11시, 12시 아직까지 한 2시간 더 남았는데, 감성돔 낚시는 미끼를 바닥에만 잘 찍어 두면 사실 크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현장에 와서는 어렵다고 어렵다 하는데 항상 내 미끼를 바닥에 찍어 가지고 그 이후에 견제 동작, 미끼를 놀리는 거죠. 가만히 있게 만들지 말고 조류가 움직이더라도 약간씩 채비를 살짝살짝 견제를 해주면 감성돔이 팍팍 물어줍니다. 입질 왔다 임마.
알겠습니다. 네. 내일 뵐게요. 예.
통화 중인데 입질 왔어. 아, 통화 중에 입질이 와버려.
아따, 감시 잘 올라온다. 아, 이거 편집을 어떻게 해야 되냐. 시간이 이리 많이 남았는데, 와. 들어가면 빨아버려요. 야, 이건 뭐, 씨, 고기가 얼마 많은가. 채비만 안착이 되면 그냥 뭐 게, 옥수수 다 잘 나오구만. 잡어층만 뚫어버리면 바로 감성돔이 물어버립니다. 목줄을 높이면, 예, 목줄 깔아가지고. 아따, 감시 잡는 것도 귀찮다, 귀찮해. 뜰채질하기 귀찮해. 아, 드럽봉 해버려. 터지든가 말든가. 이야, 우와, 어우, 좋다. 저 같은 경우에는 미끼를 종류별로 많이 가지고 다니는 편인데, 가을에서 겨울 넘어가는 시즌에도 마찬가지로 게, 옥수수는 필수로 가지고 다닙니다. 옥수수가 감당이 안 될 때는 게미끼를 사용을 하는데, 감성돔 마리수는 미끼의 선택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항상 게가 너무 딱딱해서 안 먹을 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옥수수하고 게를 이렇게 같이 가지고 다니시면 이렇게 많은 마리수로 감성돔을 이어가실 수 있습니다. 조금 뒤쪽으로. 자, 채비가 안착이 됐고, 멋지? 오케이. 들어가면 무릎. 와, <laughs> 쥐고기가 좋은 거예요. 감성돔 이런 낚시, 이런 맛이 낚시하는 거 아닙니까? 꾹꾹꾹꾹 하는 이 맛에 손맛도 잘 보면서 꾹, 툭, 툭 절대를 막. 와, 절체질하네. 우이씨. 아, 이건 드롭봉 하면 안 되겠는데. 이거는 드롭봉을 하면 안 되겠습니다. 터지겠죠. 야, 몇 마리 잡았는지 모르겠는데 오늘 계속 입질이 들어오네. 오늘 집에 갈 때까지 입질하겠는데. 몇 시나 됐노? 와, 씨. 감시를 계속 잡아야 되나? 11시 반도 안 됐구만.
자, 또 들어갑니다. 또 들어가요. 아이고, 귀찮해라, 씨. 귀찮다, 귀찮해, 이제. 와, 이 드롭봉 하기는 어중간한 사이즈들이 올라오네. 아따, 팔이야, 팔 아파. 씨알이 커졌어요. 아따, 바늘 빼기 막 무섭네. 거자. 우와, 차차. 야야야, 엔가이 땡기라. 집에 갈라니까 이제. <laughs> 던지면 물어, 던지면. 가성도가 얼마 좋은가. 바늘을 삼켜버려. 게 맛을 보여줬더만 게를 먹더만 옥수수 맛을 보여주니까 또 옥수수를 먹고. 약간 뒤쪽에서 감성돔들이 강분했네, 강분해. 살짝 넘겨주면서 견제. 뭔가 예신이 들어옵니다. 깔짝깔짝. 그때는 챔질 준비. 너무 줄을 감아 드리지 말고요. 더더더더더더더더더. 6, 쏘. 오이씨, 야야야야. 오, 춤을 춘다, 춤을 춰. 아따, 씨알 좋아지고요. 오이야, 힘쓰는 거 보소. 이. 확실히 씨알이 좋아지네, 날물이. 야, 씨알 괜찮네. 30한 7, 37, 8급. 아우, 좋아요, 좋아. 이거보다 크네.